그럼 재료역학 일 장 하중, 응력, 변형률. 자, 이십 회 분 동안에 육십팔 문제가 나왔다. 그래서 삼 점 사 문제다. 해당. 그럼 출제 포커스. 재료역학 첫날이니까 출제 포커스 무조건 암기해야 돼, 알았지? 한 문제 일 분 삼 초 풀되니까. 아, 그러면 어, 수직응력이라는 게 있어. 모든 책이 시그마라 하고 힘은 이거다, 알았지? 전단은 이, 이거를 수업 시간 하겠다는 거 알았지? 그러면 수업 시간 할 건데 왜 하냐? 이거 외우라고 강요하는 거야. 두 번째, 이제 포아송의 비라는 게 있는데, 자, 힘이 작용, 힘이 작용하지 않은 방향이고, 우리 기사시험에 정형화된 게 따랐지. 우리 기사시험에. 지금 우리 기사시험 대비 따랐지. 이 뭐 포아송 수 달았지. 이걸 수업 시간 하겠다는 거야. 그럼 단면적 병률이 있다. 단면적, 이, 이 단면적 병률이 있는데, 체적 병률이 있다. 자, 세 번째, 후크의 법칙이 있어. 후크의 법칙. 이런 걸 공부하겠다는 거다, 알았지? 그럼 체적이 다한 게 있다. 체적 탄성 계수, 체적 병률이라는 게 있다. 후크의 법칙. 자, 그럼 네 번째, 탄성 계수 관계식이 있다. 이거 수업 시간 다 유도해줘. 다섯 번째, 세 힘의 합성, 람의 정의라는 게 있어. 세 힘의 합성. 그러면 재료역학 일 장에서 이 다섯 가지 유형에서 몇 문제 나온다고? 삼 점 삼 문제 나와. 그럼 일단 이거는 학습 목표니까 이거를 만다고 일단 암기. 왜? 한 문제를 몇 번에 풀어야 되니까. 일 분 삼십 초 되니까. 기분 나쁘고 암기. 일단 기분 나쁘고 만다고. 출제 포커스는 무조건 암기하는 겁니다. 출제 포커스는 무조건 암기다, 암기. 기사시험에 그렇게 준비하는 거야. 일 분 삼십 초 안에 푸는 거니까. 이거는 암기.
자, 그리고 오늘 재료역학 첫날이니까 재료역학을 열심히 해야 될 이유에 대해 좀 설명할게. 어, 재료역학이 뭐냐? 여러 가지 하중이 작용하는 부재의 안전성 여부를 해석학적으로 구하는 게 재료역학이야. 다시 해볼게. 이거는 시험에 안 나온다. 재료역학이 뭔지는 시험에 안 나왔다. 어. 재료역학이 뭐냐니까 여러 가지 하중이 작용하는 여러 가지 하, 천천히 하자. 여러 가지 하중이 작용하는 부재의 안전성 여부를 해석학적으로 구하는 게 재료역학이야. 이게 사전적 의미야. 여러 가지 하중이 작용하는 부재의 안전성 여부를 자, 해석학적으로 구하는 학문, 이렇게 써 있거든. 사전적 의미가. 그럼 무식하게 할게. 어, 우리가 재료역학을 하는 이유는 결론은 안전한가 안전한가를 결정하는 거야. 안전한 낀가 안전 안 할 낀가를 결정하는 건데, 그럼 뭐 여러 가지 하중, 우리가 뭐 그래서 이렇게 할까? 철봉이 있는데 철봉에 한 여섯, 여섯 사람 매달렸다. 그럼 철봉, 요 철봉에 작용한 하중을 알았다. 할게 알았지? 누가 매달려 있는 거야? 하중을 아는 거야. 그러면 이 부재를 하니까 이게 스테인리스로 만들었어. 재질을 아는 거야. 뭘 안다고? 재질을 알고 재질의 특성은 아는 거고 치수를 안다. 할게 알았지? 그래서 지금은 재질 알고 이거 그럼 재질을 안다는 것을 견뎌낼 수 있는 한계가 있거든. 이 재질을 알 때 뭐가 있다고? 재질과 크기를 아는 거라, 치수를 아는 거랄게. 알겠지? 어. 그럼 부재를 안다는 것은 뭐지? 이 재질의 특성하고 이 치수를, 치수를 아는 거 알았지? 그래가지고 뭐 하는 거? 안전성 여부를 파악하는 거잖아. 그죠? 그럼 우리가 앞으로 배울 게 있는데 이 재료가 견딜 수 있는 제일 큰 응력, 그러니까 이걸 벗어나면 빠지는 거야. 알았지? 안전하지 못한 거야. 그걸 결정하는 게 허용력을 안다 할게. 뭘 안다고? 허용력을 알고 봉으로 생각하면 지름을 안다 할게. 알았지? 알겠지? 그러면 안전력을 판단하는 게 뭐냐니까 응력이야. 무슨 뭐? 어? 응력인데 그냥 무식하게 할게. 최대 발생 응력 찾아야 돼. 뭐라고? 최대? 그럼 우리가 이게 단순보 형태라 하자. 이 봉이 단순보 형태라 하자. 알았지? 그럼 뭐, 뭘 알아? 하중 알지? 재료역학은 뭘 알아? 하중 알지? 어, 그 다음 뭐 치수 알아.
알겠지? 이 재질이 견뎌낼 수 있는 허용력이라는 게 있다, 알았지? 알겠어? 그럼 우리가 앞으로 공부할 내용은 여기에 중앙에 집중하고 자행할 때 여기 제일 큰 응력이 가운데 걸려. 단순 보라면 거기 끄떡끄떡. 그럼 여기에서 얼마의 하중을 찾아야 돼? 그게 최대 발생 응력이야. 뭐로? 최대? 최대 발, 최대 발생 응력이야. 알겠어? 그럼 이 최대 발생 응력이 이게 스테인리스 서스라는 현장에서는 그럼 이게 가지고 있는 허용력보다 이게 커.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이 허용력보다 최대 발생 응력이 커. 그러면 불안정한 거야. 근데 이 최대 발생력보다 허용력이 커. 그러면 안전한 거야. 안전한 거야. 자, 그럼 이렇게 할게. 재료과를 하는 목적은 하나야. 최대 발생력 찾으려고. 뭐라? 최대? 누가 면접에서 봐라. 재료역학으로 뭐냐 물어보면. 재료역학이, 재료역학이 뭐냐 물어보면 하중 알고 해. 치수하는데 뽀아치킨가 안 뽀아치킨가를 판단하는 게 재료역학입니다. 이렇게 얘기하면 된다 알았지? 지금 내가 적은 것은 무슨 의미야? 사전적음이지. 사전적음이 여러 가지 하중의 안전성을 해석적으로 하는 게 재료역학이잖아. 그렇게 얘기하는 건 사전적음이고, 그냥 뽀아치킨가 안 뽀아치킨가 판단하는 게 재료역학입니다. 그래서 저는 최대 발생 능력을 찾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면 된다 알았지? 이해돼? 그 재료역학을 하는 이유는 목적은 두 가지는 알고 뭐를 알고? 하중하고 치수를 안다. 알았지? 이걸 알아서 뭐 찾는 게 목적이야? 최대 발생 찾는 게 재료역학의 궁극적 목표 알았지? 이게 재료역학이 알았지? 최대 발생력하고 재질의 특성을 아니까 이게 크다, 최대 발생력이 크다 크면 불안정하고 최대 허용력이 최대 발생보다 크다 하면 안전한 거야. 그러면 이거는 아는 거잖아. 재료 갤 수 있는 허용력을 아는 거니까 재료역학을 왜 하냐 물어보면 최대 발생 찾으려고. 뭐라고? 최대? 최대 발생 찾으려고 재료역학 공부하는 거 알았지? 이게 재료역학이야. 그럼 재료역학은 하중하고 치수 주어지고 최대 발생 찾는 게 재료역학이라면 우리 이 차 시험에 이 차 시험이 기사를 얘기하자면 요소 설계잖아. 기계 요소 설계잖아. 거기 그때 그때. 그럼 요소 설계는 뭐냐? 요소 설계는 하중을 주어지고 거기 그때 그때 이 재질이 견뎌낼 수 있는 허용력을 제한해. 뭐라고? 응력을 제한해 놓고 치수 설계하는 거야. 뭐라고? 치수 설계하는 거야. 다시 말하면 재료역학은 치수가 정해져 있는 상태에서 최대 발생력이 주어지, 최대 발생 찾는 거고, 거기 그때 그때 요소 설계는 하중하고 응력이 주어지고 치수를 안전한 치수를 설계하라는 거야.
거기 그때 그때. 그러면 우리가 앞으로 재료역학을 열심히 하잖아. 그럼 세 개의 팩터가 있는데 재료역학은 뭐야? 하중 치수 줘가지고 최대 발생 찾잖아. 거기 그때 그때. 그럼 이 차 시험에 있는 요소 설계는 이 차 시험 요소 설계가 요소 설계가 주관식으로 오십 퍼센트, 오십 점이 알았지? 이 차 시험 말이야. 자격증을 딸려면 필기식이 다 붙어야 되잖아. 그럼 이 차 시험에 요소 설계가 오십 점이고 이제 투디, 쓰리디가 있거든. 투디 사십 점, 쓰리디 십 점이 일반기계기사. 건설기도 마찬가지고. 그럼 두 개 합쳐서 백 점이 육십 점 합격이야. 그럼 갑자기 내가 재료역학 하다가 이 차 실기시험을 왜 하노? 자, 재료역학, 자격증만이 목표라면, 뭐만 목표라면? 단, 우리 단기 목표다. 자격증이 목표라면, 우리 일 차 시험에서 재료역학, 유체역학, 열역학 있잖아. 그럼 이 차 시험에 유체역학, 열역학이 안 나와요. 이 차 실기시험에 유체열이 안 나와요. 내가 지금 얘기하는 건 자격증만이 목표라고 얘기했을 때. 그러면 봐봐. 재료역학 이렇게 공부를 해야 돼. 자격증만이 목표라고 얘기했다. 자격증만이 목표라면 재료역학을 열여섯 개 이상 맞출 정도로 공부를 해야 돼. 열심히 공부해야 돼. 왜냐니까 이 재료역학이 열심히 돼 있으면 뭐가 쉬울 거니까. 이 차 시험에 있는 요소 설계가, 그러니까 그때 이거 이거 찾아서 이거 찾는 거고, 요소 설계는 뭐였어 아까? 하중하고 뭐지고 응력 줘지 가지고 뭐 설계하는 거라고? 이게 이거 이게 뭐야? 그럼 재료역학이 열심히 되잖아. 재료역학이 열심히 되면 이 차 시험에 좀 쉬워. 재료역학이 정확하게 돼 있는 친구는 오십 점 중에 이십오 점은 아는 거야. 다시 할게. 재료역학이 열심히 돼 있는 친구는 이 차 요소 설계에서 오십 점 중에 이십오 점은 아는 거야. 그러면 조금 산술적으로 이해해볼게. 우리 필기 백 점, 실기 백 점이라 하지 않았지? 그 필기에서 재료역학이 몇 점을 차지해? 이십 차지하지. 재료역학만 말이야. 그럼 실기 백 점 중에서 실기가 백 점이라 하자. 실기 백 점 중에서 몇 점 차지해? 반이 됐잖아, 내가. 재료역학이 몇 점 차지해? 이십오 점 차지해. 그럼 우리 통틀어서 과목만 얘기하면 필기 일곱 과목, 실기 두 과목 하면 아홉 과목이잖아. 이백 문제 중에 이백 점, 이백 점이라는 걸 필기 실기를 다 이백 점을 했을 때, 필기 실기를 다 이백 점을 하자. 필기 실기를 다 몇 점을 하자고? 이백 점인데 재료역학이 차지하는 게 몇 점이라? 사십오 점이야. 다시 해볼게. 필기 실기를 그냥 이백 점이라 놔고 봤을 때 재료역학이 정말 열심히 돼 있는 친구는 몇 점이 커버되는 거야? 이백 점 중에 사십오 점이 커버돼. 그러니까 자격증만이 목표라면 열 유체는 예를 들어서 그쪽 이게 뭐라고 해야 될까? 방향 제시인데 내가 자격증을 따기 위한 방향 제시인데 방법이지, 그제? 재료역학은 열여섯 개짜리 말 정도로 열심히 해놔야 돼. 그러니까 열 유체는 이 차 시험하고 연관이 없잖아.
열 유체가 중요하다는 얘기가 아니, 안 중요하다는 얘기가 아니고 자격증만이 목표라면 열은 열여섯 개 이상 맞출 정도로 열심히 공부해야 되고, 유체열을, 유체열은 한 열두 개, 한 열네 개나 열네 개 정도 맞출 정도로 해야 된다고. 다시 말해 재료역학을 더 많은 비중을 두고 공부 열심히 하라는 얘기야. 알아듣겠지? 그러면 우리 기사시험만이 그 목표라면 삼역학 중에서 제일 열심히 해야 될 게 재료역학이다. 뭐하고 연관되니까? 이 차하고 연관되니까. 그래서 재료역학을 열심히 해야 되고, 그래서 재료역학을 삼 주 정도 잡아놨어. 다른 거는 유체열은 이 주씩 잡아놨거든. 그래서 재료역학이 좀, 좀 이렇게 이 차 시험하고 연관이 되기 때문에 좀 수업이 좀 길게 한다 그랬죠. 어, 다시 해볼게. 그럼 재료역학은 많은 거지. 재료역학은 하중 알고 치수 알아서 많은 게 목적인데 최대 발생력 찾는 게 재료역학의 궁극 목표이고, 요소 설계는 뭐야? 하중하고 응력 주어져 가지고 뭐 설계하는 거다? 치수 설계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이게고 이게 이게야. 누가 재료역학 마냐, 마냐 물어보고 최대 발생 찾으려고 해. 안전학기인가 안 안전학기라고 찾는 게 재료역학입니다. 이렇게 하면 된다 그랬지? 왜 하는지를 알고 와야 돼. 재료역학을 왜 하냐 물어보면 뿌아치킨가 안 뿌아치킨가 찾으려고 해. 그럼 기준이 뭔데? 최대 발생력하고 해. 그 재질 견딜 수 허용력하고 비교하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된다 그랬지? 재료역학이고 재료역학을 왜 하는지는 알고 가자는 거야. 알았지? 목표는 하나야. 최대 발생력. 뭐 최대? 최대 발생력 찾으려고 재료역학 공부하는 거야. 알겠죠? 어. 그럼 재료역학인데 재료역학 스무 문제가 나와. 스무 문제 나오는데 세 문제에서 네 문제는 서술주 편이야. 그러면 열네 개에서 열여섯 개, 열일곱 개. 이걸, 이거는 계산식 문제야. 계산기로 뚫어야 되는 문제 알았지? 그러면 내 세 문제에서 내본 것은 예를 들어서 주 평면에 대한 설명으로 바른, 바르게 설명한 것은, 단면 일 차 모멘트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바른 것은, 탄성에 대해서 옳은 것은 틀린 것은 이런 게 물어보는 문제가 있어. 계산 안 하고. 그러면 이 서술주 표현은 내가 한 열두 개 찍어줄 거예요. 열두 개. 자격증 따라왔으니까. 어. 그래서 서술주 표현, 내가 수업 시간에 서자라고 적는 것은 계산하는 게 아니고 뭐라고? 옳은 거 틀린 거 찾는 거 알았지? 이거는 내가 열두 개 정도 찍어줄 거예요. 열두 개. 그러면 설주표는 틀릴 일이 없어. 열두 개 중에 세 문제, 네 문제 나올 거니까. 근데 대부분의 문제는 뭘 눌러야지? 계산기를 눌러야 답이 나오는 거야. 알았지? 공식을 유도했던 공식 맞는 걸 찾든 틀린 걸, 공식 맞는 것도 찾아야 되잖아. 오로지 이 서술표는 옳고 틀린 거 맞는 표현 찾는 게 세 문제, 네 문제고, 네 문제 다 수식적인 문제다. 알았지? 나머지는 다 뭐라고? 수식이고 계산기를 눌러야 된다는 거 알았지?